2017년 5월 24일 수요일 오후 7시 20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유가족 여러분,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해서 촛불을 드신 촛불 국민 여러분, 학살의 증거물이 있는 목포 신항입니다. 오늘도 많은 아이들의 유품과 잃어버렸던 꿈들이 하나씩 하나씩 뻘 속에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기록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신 우리 4.16 미디어 연대 우리 문성준 감독님을 모시고 일주일 동안 기록했던 거를 잠시 좀 인터뷰를 좀 할게요. 문 감독님.
네.
아, 예. 이거 뭐 애쓰셨다고 그래야 되는데 진실 규명하기 힘드시죠?
아니, 뭐 괜찮습니다.
<laughs> 지금 일주일 동안 주로 선미 쪽에 계셨죠?
네, 예.
좀 지켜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일단 처음으로 결합했었는데요. 이렇게 부지런히 수색과 수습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옆에서 가만히 지켜봐야만 하거든요. 감시단 카메라는. 일단 그게 좀 힘들었고요. 저도 뭔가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렇게 뻘에서 나는 먼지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산소 용접기로 여러 가지들 태우면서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 연기들이 이제 저한테 왔을 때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뭐 거기 안에서 냄새 맡으면서 뻘을 캐내는 그 작업자분들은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거는 뭐 그렇게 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카메라 렌즈 그 자리에 있으면 굉장히 먼지가 이렇게 회오리 쳐가지고 굉장히 제가 한 10분 정도마다 털었던 그 자리 선미 쪽이거든요.
네. 예, 예, 예.
그게 나중에 확대를 하니까 그 먼지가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혹시 뒤에서 자동차 찡겨져 있는 그 모습 보셨습니까?
예. 네, 그것도 봤습니다.
3년이란 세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잠들어 있는 대한민국에 찢어지고 쭈그러지고 잘라져 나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기록을 남기시는 기록자로서 어떤 좀 책임감이랄까요? 너무 어렵나요, 질문이?
네, 저한테는 그냥 저는 그러니까 너무 크게 생각하면 무겁게 생각되면 못할 것 같고요.
예.
그냥 제가 하는 한도에서 그냥 뭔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라서 너무 크게 의미를 두면 오히려 제가 힘들어져서 저는 그냥 제가 하는 한도에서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문 감독님 말씀을 참 이해를 합니다. 말씀은 다 못하지만 늘 찍는 분이시라 찍히는 걸 굉장히 어색해 하시고 제가 간신히 부탁을 드렸고요. 자, 오늘도 많은 아이들의 유실물과 꿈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저께 보도 자료를 보면은요, 톤백이라 그러죠. 진흙벌을 담아서 올라온 그런 것들이 100여 개 이상이 어저께 수거가 됐고요. 오늘 아침에는 세월호 3-6이라고 그러면 세월호 지금 보시는 세월호 선수 쪽에서 가운데 선 중앙 쪽 3층의 V에서 에스컬레이터를 잘라내는 그런 작업을 해서 오늘 완결이 되는 걸로 그렇게 보도 참고 자료용으로 해수부 수습본부 발표로 나왔습니다. 또 안타깝지만 사람 뼈로 추정되는 3점의 뼈도 나왔습니다. 유류품도 많이 나왔고요. 100여 점이면 상당히 많이 나왔죠. 누적된 뻘들 전부 다 세척을 해서 꼭 찾아.